바다에서 돌아온 배들이 항구에 몸을 푸는 시간. 이 계절 바다 곳간이 내주는 귀한 녀석들이 속속 도착했습니다. 유난히 붉은 빛의 녀석들, 동해에서 가장 흔하게 잡히는 북쪽 분홍새우, 일명 홍새우입니다.
이게 오늘 나가서 잡아온 거기 때문에 색깔 싱싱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미수도 좋고 입찰할 거예요 이제.
양식이 되지 않는 홍새우는 어획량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큰데요. 가장 많이 잡히는 계절은 봄. 시세가 낮아 좀 더 저렴하게 홍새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동해에서 새우가 잡히나 하는 분들도 더러 계실 겁니다. 따뜻한 곳에 사는 서해 대하와 달리 동해 새우는 수심 백 미터 이하 깊고 차가운 곳에 사는 한류성 새우죠. 종류도 제각각입니다. 이게 꽃새우라 불리는 물렁가시 붉은 새우입니다. 이건 닭 벼슬을 닮았다 해서 닭새우입니다.
이 꽃새우나 이 닭새우는 이 바, 바위돌에서 이제 돌 속에서 나오는 새우고, 또는 뻘에서 나오는 새우예요, 이게.
닭새우는 껍질째 구워서 먹기도 합니다.
구이는 요 닭새우가 약간 이제 회를 드실 때는 쫀, 쫀득한 맛만 있지만 구- 구우면 단맛이 되게 강해요. 구우면은 닭새우가.
음식 냄새만큼 참기 힘든 유혹이 또 있을까요? 잘 구워진 닭새우는 살에서 단맛이 나고 껍질은 고소해서 아이들 입맛에도 잘 맞는답니다. 새우 대가리는 국물 맛을 내는데 제격입니다.
해물탕에는 새우 머리가 들어야 해물탕이 제맛이 나오고 음. 시원한 맛이 더 나고. 음. 우리 속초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숙취 아침에 속쓰리고 뭐 할 때 이 해물탕이 그저께 말이죠. 음. 먹고 소화시키고 또 빼나가고.
시장 안쪽에서는 점심 준비가 한창입니다. 솥단지를 화덕처럼 만들어 놓고 여기에 냄비 하나만 올려 한 끼를 만들어내는데요.
새우가 빠지면 섭하죠.
됐다 그러면 깨끗하다 봐라. 아, 고추 안 넣어도 돼. 막장 넣으면 돼. 됐어 언니야. 됐어. 어. 됐고 이제 비린내 나지 말라고.
아, 그 강원도에서는 그렇게 먹어요?
어, 어, 강원도에서는 그렇게 먹어.
강원도 막장은 된장과 고추장의 중간쯤 되는 얼큰한 맛의 장입니다. 여기에 홍새우 듬뿍 넣으면 칼국수도 수제비도 뭐든 맛있어진답니다. 얼큰한 장칼국수에 홍새우까지 부러울 게 없는 한 끼입니다.
속초 사람들만 이 맛을 알지.
딴 사람들은 모르지.
저 먼 데 사람들은 이렇게 해먹는 조치도 몰라.
왜요?
응? 이 새우가 비싸고. 그리고 했다 하면 다 수입 가지고 하니까 맛이 안 나, 이 맛이. 음, 근데 이거는 앞바다 거니까 정말 맛있어. 한번 잡숴봐. <laughs> 맛있다, 왜?
먹어야 일을 하지.
먹어야 하죠.
힘이 나야 되잖아. 이거 먹어야 배고파가 먹어야.
홍새우 맛에 기운이 납니다. 강원도는 봄이 늦게 찾아옵니다. 새로 막장을 담가야 하는 때가 되면 그제야 봄이 왔다는 걸 실감하죠.
아리 엄마.
예.
새우 왔다.
아, 새우?
아이고.
어디?
새우가 물이 좋은 것 같아. 한번 봐.
응. 잠깐만 이렇게.
가끔은 바다에서 먼저 꽃 소식이 들려오곤 합니다.
음. 아이고, 살았네.
꽃보다 먼저 싱싱한 새우가 봄을 부릅니다.
새우 이거 그냥 한번 센 걸로 드셔보세요.
어, 먹어보자.
회로. 한번 드셔보세요. 쫀득쫀득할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야, 향긋해.
새우는 회로 먹어도 맛있지만 밥 반찬으로도 그만입니다.
아, 이거요? 새우장 만들려고 이제 간장 끓이는 거예요.
아.
과일, 뭐 통후추, 파 그렇게 해가지고 팍팍 끓이면 돼요. 여기 오면 여섯 시인데
맛을 내는 재료들을 넣고 간장물을 끓여 식혀둡니다.
알바를 가는데 음, 가격도 좀 싸고 그다음에 살이 이게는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요 이게.
음. 어.
그것도 구하기가 쉽죠 이게 또.
이 속초 앞바다에서 잡아오는 건데 매일 바다 일기만 괜찮으면 매일 나와요. 그래서 응.
음, 일 년 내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간장게장 담그듯 새우에 간장물을 만들어 부어주면 되는데요. 금방 먹어도 좋고 오래 두고 먹어도 좋은 밑반찬입니다.
우리 집에서는 이거 떨어지지 않습니다.
술 한잔 할 때. <laughs> 술 한잔 할 때 좋아하죠.
아니, 술안주로도 좋아요?
딱히 술안주가 없을 때. <laughs>
네, 술안주로도 손색이 없는 음식이지요.
아, 맞다. 이거는 새우구이, 새우 간장구이.
불고기 양념에 재워 구워낸 별미 새우입니다.
애들이 이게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좀 일을 좀 도와달라고 할 때는 이 새우를 이거 해주면 일 잘해요. 그만큼 좋아해요, 애들이.
붉은 새우로 밥상에 꽃이 피었습니다. 이맘때 속초 사람들의 밥상에는 새우가 빠지지 않습니다.
이래 놓는 게 더 나아. 더 이쁘게 나오잖아.
이 댁에서도 크고 좋은 홍새우들을 골라 손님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아, 이거 우리 딸도 오고 백년 손님 오면은 해주려고 아주 맘먹고 있은 김에 가져왔지.
아이고, 영숙이 온다.
아, 알았어. 아유, 세상에, 아유.
아침부터 내내 기다렸던 딸과 백년 손님 사위는 물론 손주까지 가장 좋은 것들로 대접하고 싶은 소중한 이들이 도착했습니다.
어, 새우 씻는 거야. 아이고, 우리, 우리 손주랑 왔구나. 얼른 들어와. <laughs> 아이고, 먼 거를 왔네. 몇 시간, 몇 시간 왔는데, 몇 시간 왔는데, 몇 시간? 어?
홍새우로 사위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엄마는 요리가 서투른 딸을 옆에 앉히고 조리법 강좌에 들어갑니다.
이거는 무침이야. 그 새우 간장은 또 이거하고 틀리지. 그래서 이렇게 간장을 이제 얼만큼 넣어야 된다 이게 없고 그냥 이렇게 대중으로, 대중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대중을 해서 넣는 거야. 뭐 얼마나 논다는 것도 없고.
근데 그렇게 국물이 많지 않아도.
응, 응.
조리법도 없는 엄마표 새우무침. 옆에서 아무리 듣고 봐도 그 맛을 흉내내기가 어렵습니다. 손대중 눈대중이라지만 재료 넣는 순서며 양 조절까지 결코 대충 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금방 끄집어 돼가지고 금방 먹는 거야. 맛있다니까 이거. 제가 나보면 이거 자네 좋아하는 거잖아. 응? 근데 영숙이가 하면 그 맛이 안 난다며. 응?
사위보다 딸이 더 좋아하거든요.
어, 어, 백년 손님 일로 와. 저, 요 그걸 가져와. 접시를.
어, 가만있어 봐, 엄마.
응.
젓가락 좀 봐줘.
완전 소주 안주인데.
어. 그럼 소주를, 소주를 하나 갖다 놓을까?
네?
소주를 온다 그래가지고 자네가 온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저거 한 통 사다 놨잖아.
한 잔 주세요.
응. 가져와.
처음에는 이 속초 음식이 좀 입에 좀 잘 안 맞았거든요. 그 뭐 뭐라 그 저기 가자미 식혜?
응.
가자미 식혜, 썩어리젓, 뭐 명란젓 이런 게 음식이 입에 거의 안 맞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아들이 지금 스물다섯이니까 한 이십오 년 이렇게 처갓집 속초 이렇게 다녀가면서 맛을 보다 보니까 이제 다 맛있어요.
나보다 더 잘 먹지?
장가 잘 오신 것 같으네요.
잘하네.
<laughs>
잘 왔죠. 아니 시집을 잘 왔죠, 시집을. 아.
무슨 소리야? 장가를 잘 온 거지. 에이.
장가를 잘한 거지 이 사람아. 응. 누가 이런 거 이런 거 해주는 이렇게 좋은 거 이거. 응? 그래 다 속초 속초를 장가를 오다 보니 이런, 응? 새우장도 다 먹고 그러지. 그런데 해, 해줘도 해줘도 안 아까운 게 사우야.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은 마음, 그 마음이 더해져 음식은 더욱 감칠맛이 납니다. 꽃새우 덕분에 바다도 밥상도 온통 꽃밭입니다. 우리네 마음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겠죠. 이 맛있는 계절이 오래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